어, 불 도망치네. 이거 이겨야 돼, 우리가. 또 이겼네. 안녕하세요, 현수입니다. 하이스트 이번에 새로 나온 맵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조건 달려가야 됩니다. 아니, 이들아 바로 올라와야지, 뭐해. 늦게 올라오면 지는 거야. 이번에도 수비를 하네. 바로 올라가요, 바로 올라가요. 오, 가젯. 어, 궁까지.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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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네, 저까지 수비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지면 안 되기 때문에. 야, 구라, 진짜 몇 번 죽은 거야. 딜 좀 넣어봐.
El primo is here. ¡Vámonos!
아, 리코가 이번에는 수비였네요. 아, 리코야, 빨리 죽어, 좀. 응, 바로 딜 넣을 거야. 바로 이겼죠? 이건 무조건 들어가서 해야 됩니다, 공격을.
El primo is here.
스프라우트가 수비를 하고. 와, 얘네 다 수비하네.
What? What the fuck?
강철 펀치. 아, 근데 얘네가 수비를 너무 잘해가지고. 내가 때릴 거야. 못 넘어오고. 스프라우트님 엄청 잘 막았네요. 자,
The show must go on.
이게 안 돼, 주먹이? 함정이 너무 쓰레기네. 응, 들어갈 거야. 다 피하고, 다 피하고, 강철 펀치. 환상의 무빙. 야, 우리 팀 뭐야?
Showtime.
아까 우리 팀에 있던 스프라우트가 저쪽 팀으로 갔네요. 네. 야, 바로 때려, 바로 때려, 바로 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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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때려. 야, 우리 팀 또 지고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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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수비 한 번만 잘하면 돼. 와, 이겼죠?
Showtime.
네, 이번에 이거 그냥 쭉 밀고 들어가면 우리가 바로 이겨요, 이거. 다 딜만 들어가는 딜러기 때문에. 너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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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세요. 응, 나 들어갈 거야. 수비만 하다 죽죠. 오, 야, 이게 한 대 들어가. 또 들어가. 오, 하이퍼 배우네.
Is here.
일단은 궁 쓰고 들어가겠습니다. 아무리 비비가 막는다 해도 저를 막을 순 없어요. 넌 좀 가. 내가 부실 거야. 네, 이겼어요. 바로 들어가자. 아니, 몇, 어, 리코는 수비하고. 지금 둘 다, 둘 다 수비하러 왔네? 와.
Primo is here.
야, 스파이크 안 막으면 안 돼. 쟤 분명히 가드 있을 거야. 강철 펀치. 어, 강철 펀치, 강철 펀치. 아.
Showtime.
야, 스파이크 들어온다. 아, 졌어요, 저희. 빠염, 빠염. 전판에 스파이크가 너무 세서 져버렸네요. 야야야. 우리가 이기자, 이번엔. 일로와. 일로와. 어디서 불이? 이건 저희가 질 수도 있겠네요. 근데 수비를 잘해야 되는데, 제가. 밀어버리고, 응, 나 안 죽어. 아니, 불 도망치네. 이거 이겨야 돼, 우리가. 이겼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